오늘은 100년 된 토종나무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나무는 100년이 되었거든요. 그런데 항상 걸음을 하나 뭘 하나 그래도 밤은 한결같이 해마다 그래 잘 떨어지더라고요. 여기는 전번 태풍 때 여기 무너진 데 아직 보수가 안 됐거든요. 요 나무가 두 갈래로 쫙 벌어져 있습니다. 한 갈래는 바깥으로 떨어지고 한 갈래는 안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요 안에 떨어지는 것만 해도 한 말은 되거든요. 바깥으로도 한 말. 그러나 밖에는 주술 수 없고 맨날 여기서만 저는 줍거든요. 밑에는 넘어갈까 봐 <laughs> 겁이 나기도 하고 다른 애들이 와서 주워가지요. 요렇게 아침마다 한 일주일간 이래 떨어지거든요. 여기는 전번 태풍에 이어 파여갖고 이렇게 해서 덮어놨습니다. 그러고 이어 몇 발자국 가면은 또 알밤나무가 있거든요. 요리는 감나무. 그랑가로 제가 요래 심어놨지요. 감나무를. 여기도 감나무. 여기 알밤나무는 저기 두 그루 옛날에 언양장에 가서 사다 심어 놓은 거예요. 왕밤나무라고. 그래갖고 이래 심어놓고 이 밤나무 없을 때는 저 위에 전원일기 영업하는 전원일기 형님하고 요 위에 찬물샘의 친구하고 맨날 자고나마 밤 주스러 가고 추석 대목에 맨날 밤 주스러 가고 가면은 두 그릇씩은 항상 두 대박은 주워 오지요. 그래 맛있게 삶아 먹고 하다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이고 내 나이 65세 되면 이제 산에도 못 가겠다 싶어갖고 그래 요 나무를 두 그루 심어봤어요. 그것이 이렇게 지금 컸습니다. 전원일기 형님은 저기 울산으로 이제 집을 팔고 이사를 가고 맨날 아침으로 운동 같이 다니면은 아이고 아우는 참 내가 사람을 좀 세게 봤지만도 아우처럼 이렇게 지혜스러운 아우는 못 봤다 하면서 별로 그러면서 항상 예뻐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랬어요. 그 형님이 지금 한 나이가 82인데 82이고 남편이 기사였으니까 형님도 너무 똑똑해요. 아침으로 운동 다니면 맨날 배울 점이 많더라고요. 그러다 울산으로 가니까 서운하지요. 그래 토종밤은 벌레를 안 먹는데 이 일반 밤은 맨날 보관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김치 냉장고에도 넣어보고 냉동실에 넣으면은 괜찮기는 하지만도 저기 장소가 복잡하고 그냥 일반 냉장고에도 넣어보고 또 모래 속에도 파 묻어보고 어느 날 그러다가 우연히 생각이 났습니다. 아, 요게 살균 소독이 좋겠구나 싶어갖고 끓는 물에 물이 끓고 하면은 거기다가 담가서 건지내 보이 참 밖에 나 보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그 뒤로는 항상 그렇게 합니다. 그 뒤로는 그렇게 해서 그렇게 뭐 별로 할 것도 없어요. 이런 거는 불로소득이 하니까 이웃이 노나도 묵고 또 저기 애들도 엄마 주고. 이번 추석은 열흘 정도 빨리 왔는 것 같아요. 밤이 이제서 떨어지니까. 옛날에는 이 밤이 떨어지면은 꼭 제사 때 썼는데 올해는 밤을 모르고 안 썼더만은 제사 때 밤이 없어서 걱정을 했지요. 그러나 작은 추석날 밤이 토종밤이 4개 떨어지고 저녁 때 보니까 또 5개 떨어져서 아유 잘 됐다 그래가지고 그 9개를 썼지요. 그래가지고 제사를 모시고 했거든요. 아이고 운동 다니고 열흘 때가 한창이고 자고 나면 가고 또 바람 불면은 전신 묶고 바람 불으면은 바람 불었다고 친구들이 가자고 해서 그때가 한창이었었나 싶어요. 지금 이래 물이 끓기 시작하거든요. 이래 끓을 때 뭐 살균 소독이라고 뭐 별것이 있나요? 이래 물이 팔팔 끓을 때 이제 밤을 이래 넣고 이래 넣고 건지기만 하면 돼요. 건져만 놓으면 살균 소독 때문에 절대 벌레 안 먹습니다. 여러분들도 밤을 사다가 며칠 안 돼서 한 대박 사도 며칠 안 돼서 벌레가 먹거든요. 그러니까 요래 끓는 물에 요렇게 해 놓으시면은 벌레도 안 생기고 보관하기가 너무 수래요. 이런 걸 갖다가 모르고 맨날 걱정을 했지요. 그리고 요런데 밤나무는 제가 한 포기씩 두 포기씩 언양장날 갈 때마다 두 포기씩 사다 심은 게 15포기 되거든요. 요 가장자리로 심은 게 15포기는 되는데 반은 7나무는 한 해는 열고 7나무는 안 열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요래 심었거든요. 해거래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래 심으면 뭐 여는 나무도 있고 안 여는 나무도 있고 이랬습니다. 저 단감나무도 한 포기 심는데 해마다 제가 잘 따먹고 있지요. 너무 <laughs> 요래 시골 사니까 재미도 나고 저는 행복하답니다.